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이틀간 조식이 포함된 금액으로. Hello. 조식 먹는 사람들이 꽤 많네요. 오, 빵 종류도 되게 많네. 돼지 껍데기 같은데? Noodle, 볶음면, 볶음밥. 얘는 뭘까? 미음인데? 조식, 볶음면에 볶음 야채, 그리고 생야채. 호텔에 있는 루프탑인데 수영장도 있어요. Sunbed도 있고. 호텔 주변 풍경은 이렇습니다. 여기 이거가 독립문이래요. 프랑스에서 해방되면서 만들었던. 그리고 이 호텔은 헬스장도 있습니다. 크진 않은데 운동이 필요로 하신 분은 없는 것보단 낫겠죠? Tuk-tuk 타고 지금 대학살 박물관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캄보디아의 미친 하나가 2만 명 이상 자국민을 죽였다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다크 역사를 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가시죠.
학살 수용소를 왔는데 일단 저기 앞에 no movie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recording을 하면 안 되나 봐요. 일단 티켓 끊고 오겠습니다. 오디오 가이드 티켓을 5불 주고 또 렌트를 했어요. 뚜얼슬랭 추모 박물관 오디오 Tour guide 책자와 이렇게 오디오를 줍니다. 해당 지역에서 번호를 누르면 그걸 설명을 해주나 봐요. 1번부터 순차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람을 침대에 묶어놓고 엄청나게 두들겨 팼네요.
이름 모를 희생자들 유골에 대해서 단체로 위령비를 세웠대요. 위령비를 기준으로 이렇게 쫙 주변 전체에 이런 석판이 있는데, 이 석판의 모든 그 당시 고문당하고 희생당했던 사람들의 이름들이 적혀 있어요. 양옆으로 이게 묘비라고 합니다. 실제 당시 희생자의 유골이 묻혀 있나 봐요. 당시 고문과 온갖 만행들을 보고 나왔는데, 마음이 정말 착잡하네요. 여기 시간은 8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그리고 복장 제한. 궁전은 티켓료 1인당 10불이에요. 우와, 대박. 캄보디아가 거의 한 세기 가까이 프랑스 지배를 받아 놓으니까 건물이 프랑스 같은 느낌의 건물이 좀 있네요. 왕궁 아닌데. 자, 왼쪽부터 이름.
뭐가?
왼쪽에 이름.
싱아, 이거 나가 싱아 형. 내가 뭐 똘빡도 아니고.
와, 저기 아니 전부 다 금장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끝이야?
저 못 들어간다.
우리 10불 날린 거임?
나봤을 날린 거야. 이럴 거면 경복궁 갔지. 청와대에 들어갔지. 맞네. 하나, 둘, 셋, 네 개네. 근데 다 no entry네.
실제 살고 있어서 거주를 하고 있대. 그래서 제한 구역이 많다고는 했어.
여기도 못 들어.
어?
여기도 못 들어.
여기 옆에 건물도 못 들어가요. 다 막혀 있어요. 로얄 플레이스는 바깥에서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10불짜리 사진.
<laughs> 이거 해놓고 10불 하면 누가 좀 볼 게 조금 더 있어야지.
20불에 사진 3장 찍었으면은.
앙코르와트를 축소시켜 놨어요. 저긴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건 관광지 측은 좀 별로다.
설마 청소부인가 아까 그 아줌마?
아, 막혀있네. 아, 건물 뒤편으로 오니까 들어갈 수 있네. 여기는 들어가는데 신발 벗고 맨발로 가야 합니다. 지금 여기 뒤에 내부를 들어갔다 왔는데 각종 유물들 그리고 옥으로 만들어진 불상이 있네요. 들어가면서 카메라를 제지당했어요. 촬영은 안 된다고. 왕궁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불이 아깝다.
아깝다.
그 우산 네가 친구!
와, 짱 멋있다.
아, 저기 사람이 비둘기 밥 주니까 몰려드는구나.
비둘기 유튜버임?
그런가 봄. 오, 핵 징그럽다, 핵 징그러워.
몇 마리인 거임?
35마리. 와! 우와, 뭐야?
어디 가는 거임, 다? 팔세임?
우와, 미쳤다. Tuk-tuk 타고 한 7km 정도 왔어요. 건물 위치는 여긴데?
여기 맞는 거임?
이 건물인데?
없어진 거 아님?
뭐래?
모르는데.
밥집 찾아 산말립니다. 지금 여기 패널에 딤섬이라고 <laughs> 돼 있어가지고 찾으러 올라갔는데 영화관 같아요.
영화관이.
없음? 여기 어디 있긴 있단 얘기잖아.
네, 올라가면 바로 영화관이. 여기 블로그에 피자 컴퍼니라고.
딤섬
딤섬.
ខ្ញុំ
딤섬 엠파이어.
គាត់ថានៅទីខែហ្នឹងតើនេះ
help 쳤어요. 여기 직원분들 같은데.
គាត់នៅឡើងទីខែហ្នឹងគាត់មើលឡើងពេជ្រនេះដែរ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데려다 줍니다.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ចាចាចា
찾았어요.
하우스 옆집.
스타벅스 바로 뒤쪽으로 오시면 있습니다. 와, 메뉴가 엄청 많은데? 딤섬 엠파이어에 먹으러 왔는데 2시 반이라서 사람이 없어요. 가게 내부는 이렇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딤섬, 그리고 BBQ 드라이. 잘 먹겠습니다. 음식 3가지 먹고 총 17.95불 나왔어요. 여기 좋은 게 카드 결제가 됩니다.
카드로? 오케이, 이득이.
일단은 배를 채웠으니까 왓프롬 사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일단 티켓을 사서 올라가야 되나 봐요. 티켓은 1인당 1불인가 봐요. 1인당 1불씩 해서 티켓을 샀어요. 프놈펜에서 가장 높은 곳에 지어진 불교 사원이라고 합니다.
지도 왜 크게 나온지 알겠네. 다 둘레길이고 이거 하나 있는 거야, 이거.
그런가 본데 temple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현지 분들이 진짜 기도하러 오는 것 같아요. 스님들도 수행하나 봐요. 자, 여기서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은 노잼 도시다.
오케이.
인정?
Free pass, free pass.
10불에 사진 3장.
어.
<laughs>
<laughs>
왓프놈 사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불 주고 산책하기. 이온몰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저녁 먹으려고 그랩을 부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온몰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쇼핑몰이에요, 쇼핑몰. 쇼핑몰에서 차를 파네. 신기한 차량 판매법.
앉지 말고 주문을 하고 앉으래.
First order? 아, 너무 덥다.
그러네. 백화점 에어컨이 없네.
이게 15불이에요.
섞어서 먹으란 거지?
아니, 고기를 구우면서 뒤집으라고.
아.
얘가 19.5불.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씨엠립에서 먹던 그 소고기처럼 질기지 않고 되게 부드러운데 일단 짜요. 기본적으로 콘 옥수수며 브로콜리까지도 소금을 다 때려 부어서 구워줬나 봐요. 너무 짜네요. 앞으로 한 한 달 정도는 소고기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일단은 커피 한 잔 마시고 구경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백화점이다 보니까 사람이 많아가지고 휴대폰이 안 터져요.
If you come there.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Thank you, bro.
Alright, thank you.
See you. 친구들을 또 사귀었어요. 자기들도 베트남 간다고 베트남에서 연락하겠대.
어.
아, no, no, no. No, no. 아, no. Expensive. 호텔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불 줬는데 2불 달래요. 그러면 가차없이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가. 그러면 잡으러 와. 안 잡으러 오면 진짜 안 오는 거. <laughs> 근데 안 오는데?
빨리 그래 부르세요 그냥.
인터넷이 안 터져서 그래 못 불러. 일단 어플로 부르니까 또 1불이에요, 1불. 역시 저기 음지에 있는 그랩 기사들은 무조건 더블 이상 부릅니다. Sorry. 다 타지도 않았는데 출발했어요. 여기.
비가 와서 여기가 호텔 수영장, 그리고 숙소에서 보이는 독립문. <laughs> 무서워서.
무너질 것 같다. 느낌이.
지금 비가 와가지고 밖에 앉을 수가 없어요. 루프탑에 자리가 없어요 지금. 숙소 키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안 뽑고 숙소에서 안 가지고 나온 건지 잃어버린 건지 모르겠어요. 짐을 다 탈탈 털었는데 안 나와서 일단 동생이 프론트에 갔어요. 일단은 열어줬어요. 있어? 없어? 잃어버려서 카드키가 10불이라네요. 일단 그리고 찾으면 다시 돌려준다고 합니다. 아, 거지 같은 호텔 키를. 아, 쉣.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